안녕하세요. 꽃이좋아 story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내려가니 활동하기 좋은 9월입니다. 이제는 저녁에 시원하니까 옥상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손님이 오신다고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녁이 되면 어둡기 때문에 전구를 달아주고 있어요. 옥상 정원을 예쁜 커피숍으로 꾸며볼까 합니다. 이제 손님 맞을 준비를 다 마쳤는데요. 지금 시간이 6시 조금 넘었으니 더 어두워지면 예쁠 것 같아요. 저녁 시간에 옥상에서 저녁 먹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이제 손님 맞으러 가볼까요? 오늘 초대한 손님이 오셨어요. 맛있어 보이는 소곱창을 준비해 오셨는데요. 직접 준비해 오셔서 구워주시기까지 하십니다. 저는 자리 제공만 했을 뿐이에요. 이렇게 긴 곱창은 처음 보는데요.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두울 때 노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알아서 텐트도 치고 놀거리를 찾아냅니다. 킥보드를 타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지 낑낑대고 있네요. 도와줘야겠죠. 도와주겠어. 기다려봐. 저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킥보드가 잘 안 펴지더라고요. 이제 애들은 번갈아 가면서 킥보드를 타고 놀고요. 둘이라서 안 다투고 잘 노는 것 같습니다. 그 사이 곱창이 다 익었어요. 저는 옆에 있는 감자가 더 맛있더라고요. 술은 안 먹으니까 과일에만 손이 자꾸 갑니다.
모두들 야외에서 먹으니 더 맛있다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들은 어두워져야 더 좋아하잖아요. 자기 집처럼 편해 보이지요. 날이 금방 어두워져서 옥상 분위기가 더 좋아졌습니다. 전구 조명에 반짝거리니까 예쁜 커피숍에 있는 것 같지요. 이제 가을이니 옥상 정원에서 이런 시간을 자주 만들어 봐야겠어요. 옥상에도 귀뚜라미 풀벌레 소리가 잘 들리고 좋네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니 그리고 더 좋습니다. 이제 활동하기 좋은 계절이에요. 곧 추석 명절도 있지요. 매일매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들 만들어 보내세요. 감사합니다.